김석환 수석연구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주말 지나면서 고용 쇼크도 시장의 부담이었고 또 주말 지나는 동안 조금 더 악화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중동 지역의 정세도 또 이번 주 시작하면서 좀 부담이 됩니다.
네. 음. 맞습니다. 음.
자, 그럼 이렇게 시장을 전체적으로 잠식했던 어, 경기에 대한 걱정이 어디서 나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죠.
음.
오늘 첫 번째는 고용 보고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고용보고서를 봐야죠.
네.
아, 근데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고용보고서상에서 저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가 실업률이라고 이제 말씀을 여러 차례 드리긴 했었는데, 물론 이제 그 앞에 어, 기업들이 내놓는 비농업 취업자 수의 움직임을 보면 안 좋게 나오긴 했어요.
음. 네. 음. 네.
네, 안 좋게 나오긴 했는데 자료 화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비농업 취업자 수가 십일만 사천 명이 나왔는데 시장에서 십칠만 명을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좀 어, 고용시장 자체가 약간 냉각되고 있는 분위기가 좀 가팔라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
음.
그리고 화면상에서 오른쪽에 있는 거는 기업과 가계 간의 조사의, 그러니까 고용자 수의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기업은 계속해서 좋다라고 우상향하고 있는 반면에 검정색 선인 가계의 고용 상황은 계속 플랫한 모습들을 보이거나 약간 우하향하는 모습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만큼 이제 격차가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는 거는 실업자 수가 그만큼 많이 증가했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실제 이 고용보고서상의 약간 양적인 부분이라든지 약간 질적인 부분들이 이전보다 조금 더 안 좋아지는 모습들을 좀 보였다라고 저는 봤거든요.
네. 어. 음.
근데 그게 일단은 실업자 수로 나타나고 있는데, 어, 실업자 수가 칠백십육만 삼천 명을 기록했는데 전월 대비로 보면 삼십오만 명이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네네. 어. 네.
그러니까 원래 올해, 어, 이전에 일월부터 유월까지 평균적으로 대략 한 구만 명 정도씩 증가하는 추이였는데 이게 지금 지난달에는 세 배가 넘게 수치가 증가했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네요. 갑자기 확 늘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화면상 세 개의 그래프가 나오고 있는데 맨 왼쪽에 있는 이 실업자 수가 증가하는 것 자체가 가장 이제 최근 들어서 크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지난해 중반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실업자 수도 어떻게, 어떻게 이제 늘어났느냐에 대한 그 세부적으로 한번 해보면 정리해고가 많이 늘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내용을 좀 봐야죠. 네. 아.
정리해고 수치가 꽤 많이 늘었는데 지금 대략 보면은 한 이십구만 명 정도 늘었는데 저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음. 그래요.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명예퇴직하신 분들도 보면 어, 지난 삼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고용시장에서 약간, 어, 어떻게 보면 이탈되는 인력들이라든지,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나타나는 모습들이 고용시장의 악화로 좀 나타나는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일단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이제 모습을 보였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제가 계속 이제 종종 말씀드렸던 샴의 법칙 같은 경우도 지난달에 영 점 사삼 퍼센트 포인트였는데 이게 영 점 오삼 퍼센트 포인트로 십 비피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음. 어. 이게 영 점 오 퍼센트가 기준인 거죠.
임계점이었죠. 네, 임계점이었는데 요 임계점을 한 번에 그냥 상회하는, 어, 모습을 좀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그러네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일일 날 발표됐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도 안 좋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선행해서 좀 볼 수 있었던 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 내에 고용 관련한 데이터도 좀 상당히 부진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그럼 그 뒤에 지금 이제 칠월 고용 보고서까지 이렇게 좀 부진하게 나오니까, 해, 이거 연준이 실기한 거 아니냐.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했어야 했는데, 그 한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게요. 음. 네, 네.
어, 지금 뭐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과 아직은 아니다. 뭐 이 논쟁이 좀 상당히 팽팽하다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무튼 연준 입장에서는 좀 더 확실한 데이터를 얻고자 하는 그런 명분이라든지 신뢰 이런 것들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 해서 아무튼 구월로 어, 연기를 해놓은 상황이긴 하지만, 시장은 이제 불과 며칠 안 됐잖아요.
음. 음. 네. 음.
끝난 지.
그렇죠.
며칠 안 된 사이에 좀 이런 상황이 이제 나타나다 보니까 발짝, 시장은 좀 솔직히 좀 발짝 놀라는 모습들이 좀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연준이 좀 더 큰, 어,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게 시장이 좀 기대감으로 높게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지금 맞습니다.
폭 자체가 좀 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가 빅 스텝이라고 하는 오십 비피에 대한 기대감이 어, 지금 시점에서는 칠십 퍼센트거든요.
어. 네.
제가 여기 이제 방송 직전에 이제 캡처를 한 건데, 어, 지난 금요일 끝난 이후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네. 어. 음.
근데 그 전날 목요일 날 오십 비피 인하 기대감이 이십 퍼센트였던 점을 생각해 보면
사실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서 제롬 파월 의장이 오십 비피 인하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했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상-, 시장의 기대가 상당히 빠르게, 어, 옮겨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리고 실제 월가 아이비들 중에서도 시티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구월과 십일월에 오십 비피 인하할 거야 라고, 네, 각각 오십 비피니까 이제 연내 백 비피죠.
음. 두 번? 어. 그러면 두 번 합쳐서 백 비피?
네, 그렇게, 어, 시장의 스탠스 자체가 좀 빨리 변화하고 있다.
어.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오십 비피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지난 금요일장의 낙폭을 그나마 줄여줄 수 있었던 버팀목 중에 하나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어. 사실 경기에 대한 걱정을 고용지표를 통해서 반영하면서 십 년물 금리도 꽤 낙폭이 컸어요. 십오 비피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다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조금 더 크게 반영해서 이 년물 금리의 낙폭이 이십육 비피가량으로 조금 더 컸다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단기물이 장기물보다 더 큰 낙폭을 보인 bull steepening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네. 음. 네.
실제 이러다 보니까 채권 시장은 채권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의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채권 관련한 단기, 중장기 이티에프가 최근에, 어, 지난주에 상당한 강세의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자, 그럼 두 번째 이슈에 대해서 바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음.
뭐 일단 기업들 같은 경우에 보면 지난주에는 상당한 매도세가 좀 나타나기도 했었고요.
네.
이제 그런데 저희가 아까 이제 조현 앵커가 그 서두에서 그 버크셔 해서웨이의 내용을 좀 발표해 주시긴 했는데, 어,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에 대한 관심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지금 아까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어, 분기 기준으로 보면 아, 이천칠백칠십억 달러죠.
네.
네, 자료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어, 지난 분기에 한번 보시면 저 데이터가 상당히 오랜 기간의 데이터인데 이천칠 년 이후부터인데 보면 분기별로 증가한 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천칠백육십 번. 네. 음. 음. 네.
그렇죠?
맞아요. 갑자기 커졌네요.
증가 폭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laughs> 네.
그런데 지금 올해 이 분기에 애플을 비롯해서, 애플이 가장 메인이었고요.
음. 음. 네, 네.
애플을 비롯해서 다양한 주식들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매도가 좀 더 집중이 되면서 무려 한 분기에만, 어, 현금성 자산이 팔백억 달러 이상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네.
이건 뭐 엄청나게 늘어난 규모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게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제 그 보유한 현금을 가지고 이제 국채에 대한 비중을 좀 더 많이 늘렸다라고 하는 거고, 실제 이 분기의 전체적인 이익 비중을 한번 살펴보면 전체의 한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정도가 이자 수익입니다.
음. 네, 네.
네, 약 이십육억 달러 정도가 이 분기에만 발생했으니까요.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후부터 분기, 매 분기별 이자 수익 규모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이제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해오면서 상당한 고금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다만 저렇게 많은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건 뭐냐면, 어, 혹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정도에 보면, 어, 이렇게 증-, 방금 그래프상에서 증가했다가 뚝 떨어졌, 현금 규모가 뚝 떨어졌던 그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어, 버크셔 해서웨이가 실질적으로 기업들에 대한, 저 당시에 이제 기업들의 주가 낙폭이 꽤 컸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때 기업들을 저가에 매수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근데 지금 다시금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점은 특히나 달러, 현금성 달러 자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다음 넥스트 스텝에 대한 고민이 좀 더 시장에서는, 어, 갖고 있는 함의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 투자자들이 좀 많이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러게요. 네.
실제 지금 어, 일련의 이런 상황들, 경기 침체라든지 또는 주식시장의 낙폭이 확대되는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이것도 좀 같이 맞물리면서 동시에, 어, 버크셔 해서웨이의 보유현금은 사상 최대다.
음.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는 향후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더 눈여겨봐야 될지 힌트를 좀 제공해 줄 수 있는 한 단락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가져왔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마침 또 타이밍이 묘하게 겹쳤어요. <laughs> 그래서 버핏은 알고 있었다, 뭐 이런 이제 헤드라인들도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묘합니다. 네. 네.
어쨌든 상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 버크셔 해서웨이에서는 현금 보유 비중을 어느 때보다 높이 이제 늘려놓은 상황이고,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부분을 포커싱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 돈이 어디로 갈지에 대해서 앞으로 좀 눈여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음.
김석환 수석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